오늘은 촬영장에서 벌어진 이민호 씨의 깜짝 해프닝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배우 이민호 씨가 연애 관련 질문을 받고 녹화 중단을 선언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24일 유튜브 채널 살롱드리프에는 PBN 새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로 호흡을 맞춘 배우 이민호 씨와 공효진 씨가 게스트로 출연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민호 씨는 작가님과의 미팅에서 불편한 질문을 좋아한다고 말한 적이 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를 들은 MC 장도연 씨는 곧바로 지금 연애하고 있냐며 지금까지 몇 명의 연예인과 사귀어봤냐, 5명 이상이냐 이하냐는 직설적인 질문을 던지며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예상치 못한 질문에 이민호 씨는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화장실 좀 다녀오겠다며 자리에 일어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장도연 씨는 이민호 씨에게 자신에게도 불편한 질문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민호 씨는 이에 곧바로 지금 연애하고 있냐고 되물으며 맞받아쳤습니다. 장도연 씨는 크게 당황하며 너무 없어서 기가 차서 그런다고 해명했지만 이민호 씨는 지금 뭔가를 캐치한 것 같다며 흥미로운 표정을 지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